치고 와, 치고 와. 재우, 재우, 재우.
아니 들어가는 거 말 좀 해줘야 돼. 모르잖아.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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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재우 같이. 용진 잡아라 가운데. 재우, 재우. 재우, 재우, 재우.
없어, 없어, 없어.
뒤에 봐, 뒤에, 재우, 재우, 뒤에.
압박해, 압박해. 사람 보고.
에이! 빼, 빼. 승우 그냥 내려, 그냥 내려. 됐어.
조금씩만 더 뛰어, 조금씩만.
하나.
에, 5m, 5m,
둘. 됐어. 에이! 퇴장, 퇴장. 만들어, 만들어. 재우, 승호. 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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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우. 도, 야, 야, 재우. 코너. 25번, 25번. 승우 카바, 승우 카바. 승우 카바. 승우 카바. 용진이 가야 돼, 용진이 가야 돼.
석규 빼. 석규. 내려와, 내려. 그냥 내려와. 오케이. 석규 왼쪽, 석규 왼쪽.
간다, 돌아.
에! 둘, 둘, 둘.
파울 관리하자, 이제 파울 보자, 파울.
가, 가, 가. 용지 봐. 좁혀.
좁혀.
용지. 파울 한 개 더, 파울 한 개 더.
사람 봐, 사람, 사람, 사람.
용지 움직여라, 용진아. 석규 카바가, 카바가, 석규 카바가.
줘야지, 줘야지.
승훈아.
한 명씩 밀려가면 되지 않나?
지금 이제 4분 지났는데.
간다.
에, 걸렸다. 세 개, 세 개, 세 개. 승우. 석규. 세컨. 민수, 용지, 재우, 리바운드.
나이스! 자, 화이팅 하자, 화이팅!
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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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훈아, 재우.
아, 뜨거운 물이야, 추울래.
뜨거운 거밖에 없네.
아, 그럼 바꿔야지.
화이팅! 민수고, 민수고.
용지하고 민수하고 천천히 밑에서 해야 돼. 민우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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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사람 봐, 사람 봐.
석규, 템포. 좁혀. 민우, 민수 같이. 주고받아, 주고받아. 민수 벌려, 사이드 짜.
붙었어.
땅, 민수, 민수.
한 명씩 가야 돼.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사이드.
Nice, nice.
알았어, 알았어. 용지고, 용지고, 석규. 아, 급할 거 없어.
민수 땡겨. 민수 땡겨. 민우. 먹지 마. 같이, 민수 같이. Good. 나. 민수 가라. Back, back, back. 민수 사이드 봐. 민우 올리고, 사이드 봐. 민수 오른쪽. 동훈아 몇 분?
지금 6분.
많이 남았네. 재우 잡아, 재우 잡아. 천천히, 천천히.
민수야 밟으면 안 돼.
민우 짤, 민우 짜라.
석규야, 재우.
도와줘야 돼. 나이스. 저기 가. 에이. 오케이, 한 개 더.
잠깐.
석규.
석규. 재현이 나이스.
민우야, 민우야. 사이드 도는 거 네가 잡아 도와줘야 된다니까, 도와줘.
재우 백업하고 민호하고 민수 리바운드.
민수야, 민수야, 리바운드 거기 서 있지 말고 뒤에서 달려, 석규랑 같이 달려가.
재호 있어라. 뒤에서, 뒤에서.
어, 오케이, 스톱.
석규 형 편하게.
석규랑 같이 달려가.
아, 넣는다. 넣는다.
석규랑 달려가. 민우.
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몇 분 동료?
지금 7분, 8분이야, 8분.
2분. Good.
나이스.
재우고.
민우야.
재호 올려, 재호 올려.
준비, 준비, 준비. 마무리야.
괜찮아, 붙었대. 아, 나이스, 나이스.
빼, 빼.
괜찮아, 괜찮아. 내려가, 내려가.
민우 빼.
됐다. 지금 보고 있는 사람. 지금 보고 있는 사람.
같이 민수 니꺼.
같이, 같이, 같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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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같이, 같이, 같이.
떨어지 마.
없다, 없다. 그래. 오케이.
민수 붙는다, 붙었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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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Good.
쳐. 민우, 민우 봐, 민우 봐.
저기 가.
석규, 민우.
석규. 가자.
민수 가.
재우 커, 재우 커.
민수 슛. 찬스잖아.
슈, 나이스!
나이스!
바꿔, 바꿔.
민수, 민우.
빨리, 빨리. 재우야, 앞으로 올려.
민수, 민우. 재우, 동훈이랑.
보고 있었나?
하고, 하고, 하고. 민수 마무리. 동훈 설치. 머리 파티. 바로 파트.
또, 동훈이. 강만, 강만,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게, 나이스 게! 멘트. 승우, 영지 앞에.
5분 남았다고?
바로.
12분이야?
10분, 10분.
아.
동훈 해봐.
30, 30.
동훈 해봐. 한세야, 벌려.
가자, 동훈이.
땅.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사이드 줘.
해봐.
자, 니가 해, 니가 해. 빨리, 빨리, 동훈.
동훈아, 반대만. 동훈아, 출발해.
용지, 용지.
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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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다.
치고 와, 치고 와.
조심해, 조심.